안녕하세요, 어머니.
예, 안녕하세요.
우선 저희 센터 지금 일 년 정도 다니셨잖아요. 경색인지 출혈인지 좀 얘기 좀 해주시-, 해주시겠어요?
예, 지주막하 출혈이고요.
음,
왼쪽 편마비인데 저 운동신경도 없고 감각신경도 영이라고 그랬어요.
음,
그냥 전에 그 제가 번 해봤는데 그거는 이제 사람들한테 널리 알려진 거지 아주 특별한 적은 없더라고요.
음, 음,
저는 여기 와서 한 게 가장 도움이 많았던 것 같아요.
음, 그러셨구나.
나도 계단 좀 하고 싶다라고 얘기해도 선생님들이 발에 힘이 안 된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근데 지금 이제 살짝 되더라고요.
계단 올라가는 것도.
예, 차에 올라탈 수 있어요.
음,
왼발만 이렇게 올려주면.
일상생활에서 좀 이제 이것저것 가능해진 게 좀 몇 개 생겼네요. 그렇죠, 어머니?
발이 땅에 안 돼서 혼자 일어설 수도 없거든요.
음,
화장실 갔을 때도 옆에 봉 아니고는. 근데 지금 이제 도움 없이도 일어날 수 있더라고요.
음, 했던 것들 중에 저 어머님이 도움 됐던 거 한두 가지 정도 좀 운동을 해보려고 그러거든요.
예, 예. 예, 예.
음, 잠깐. 저는 발목 경사대를 이용해서 안쪽으로 집어넣는 연습 이렇게 하고 계십니다.
예. 예. 예.
전에는 이게 발이 좀 해놔도 자빠졌는데 지금은 힘을 주니까 본인이 좀 안으로 들어가는 느낌이 나요.
예. 예.
그리고 경사대에서 발목을 살짝 힘 뺐다가 쭉 피면서 하는 연습.
예.
그렇지. 하나, 둘. 살짝 힘 풀었다가 하나, 둘 피면서 뒤꿈치 누르는 느낌 나시죠?
예.
요거를
그전에 뒤꿈치 누르는 게 전혀 없었거든요.
음, 지금 뒤꿈치 잘 눌러주시고 다시 발목 힘도 잘 들어와요.
예.
쭉. 그렇지. 한 번 더. 잘하시네. 한 번 더 들어갑니다. 음. 이제 혼자 운동 효과 본 게 이제 발목 경사대가 조금 도움이 된 것 같아요. 다시 한 번 더. 잘하시네. 쭉. 전에는 무릎 필 때 백니였는데 지금은 힘으로 하고 있어요.
예.
쭉. 음. 오른발 나가서 발가락 힘을 강하게 준다는 느낌으로 둘, 셋, 쭉 발가락을 자극을 줄게요.
예.
구부리시고 발가락으로 지그시 누르고 좋아요. 잘 버티시네. 하나, 둘, 쭉 펴보세요. 쭉 발가락 힘 밀어주고 한 번 더. 다시 쭉 펴고 이제 발 한 발 나가볼게요. 왼쪽 쭉 밀면서 쑥. 좋아요. 일자로 쭉 무릎을 안으로 집어넣는 연습.
예.
그렇죠. 올라타는 것도 이제 잘 올라타시니까 요 동작이 굉장히 올라타는 게 힘들었는데 내렸다가 다시 한번 올라타는 거 해볼게요.
예.
어, 좋아요. 다시. 전에는 이게 불안정해서 올라탈 때 음, 힘이 잘 안 들어갔거든요.
네.
근데 둘, 그 다음 오른발 나갈게요. 좋아요. 가벼워요. 발로 이제 좀 가볍게 멀리 나가시니까요.
예.
뒤꿈치 눌렀다가 다시 한 번 더 발목 일자 발가락 힘 다시 눌러주고 잘하고 있어요. 다시 한번 들어갑니다. 하나, 둘, 쭉 밀고 나갈게요.
네.
좋아요. 그 다음 무릎 살짝 올라타기, 올라타는 동작까지. 좋아요. 마무리 잘하고 있어요. 전에는 발이 팍팍 나갔는데 지금은 부드럽게 쑥 나가니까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더 쭉. 팔도 많이 가벼워져서 음. 들어 올릴 때 되게 무거웠거든요.
예, 여기가 완전히 음.
그래서 지금
새고무지 단단한 거 그런 느낌이라 완전히.
음, 음, 여기 많이 풀려가지고 이제 음, 들어 올려도 좀 이제 부드럽게 쑥 이제 잡아당기는 게 많이 없어요.
예, 많이 풀렸어요.
이렇게. 우선 저희 센터 우선은 일 년을 다녔는데 앞으로 계획이 좀 있으세요? 어떻게, 어디까지 좋아지고 싶다 뭐 이런.
어, 그냥 지팡이 없이 혼자 걸어가고 싶다.
음, 독립보행, 어, 혼자 독립하면서 예, 다니시고 화장실도 혼자 가시고 뭐 이렇게 생활하는 게 예, 곧 올 거라 보는데 우선은 꾸준히 열심히 하시면 지금도 전보다는 이제 자세가 잡혔으니까 앞으로는 힘이 더 생기면 아마 더 좋아질 것 같아요.
예. 예. 예, 예. 네. 네. 네.
예, 오늘 촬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
예, 감사합니다.
예.